문신은 결국엔 후회하게 돼 있어요. 네, 후회해요. 엄청 후회해요. 힘의 길. 안녕하세요. 양말 좀 신고 빤스 좀 입느라고 잠깐 화면 좀 내리고 있었어. 잠시만요. 풍이 여자친구가 놀러와서 문 좀 열어주고 왔어요. 에, 공주 왔어. <laughs> 이제 다 안 해. 에, 공주 왔어요, 공주. 풍이도 여친이 있는데 니네는 뭐냐? 아니, 공주 아저씨 이래요. <laughs> 공주 공 던져달라고 계속 오네. 운동하기 전에 그 어제, 어제 우리 했던 얘기를 조금 마무리 해볼게요. 루키아랑 어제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면 점프킹 켜낭을, 켜낭을 해도 된대요, 루키아가. 점프킹 켜낭 여기서 숙식하는 거잖아. 여기서 숙식. 점프킹 하다가 힘들면 여기서 자면 되는 거잖아. 방송 키고 자고 일어나서 또 하고 자고 일어나서 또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루키한테 그랬어. 여보, 애들이 점프킹 켜낭 하자는데 점프킹 켜낭 하면 하다가 만약에 막 힘들면 거기서 방송 키고 잠도 자야 되고 점프킹 할 때까지 집에 못 와 이렇게 얘기하니까 루키야 제, 뭘 제일 걱정하는 줄 알아요? 여보, 그럼 토요일날 고기 구워 먹어야 되는데 토요일날까지는 끝낼 수 있지? 이러고 있어요. 씨. 진짜 나쁘지 않아? 오늘은 운동 좀 짧게 할 거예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어깨하고 팔 운동만 할 거라서 어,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렇게 형님, 데드는 바벨을 다리에 붙인 채로. 아, 오케이. 그러니까 완전 밀착을 하는 경우도 있고 완전 밀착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밀착할수록 유리해져요. 그러니까 모든 웨이트는 내 무게중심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유리해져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데드리프트, 스쿼트, 숄더 프레스 이런 모든, 모든 수, 이 수직 운동은 내 무게중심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유리해져요. 데드 같은 경우에는 바벨을 정강에, 정강이가 막 까져도 정강이에 붙이는 이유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뭐 우리 같이 모멘트암에 대해서 그럼 오늘 잠깐 공부하고 갈까요, 여러분? 무게가 나한테 이렇게 가까운 게 편하겠어요? 숄더 프레스를 이렇게 하는 게 편하죠? 근데 숄더 프레스를 이렇게 하면 편하겠어요? 이렇게 하면 더 힘들죠? 이렇게 하면 더 힘들죠? 멀어지니까. 그래서 모든 웨이트는 나의 힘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운동이 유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운동을 할 때에는 내 무게중심을 잘 생각해야 돼. 모멘텀의 개념만 알고 계시면 운동하는데 조금 더 어, 유리하게 할 수 있어요. 장염에 몸살까지 추가됐어요? 장염에 몸살, 이제 탈모만 오면 트리플 크라운이야. 풀업밴드요? 풀업밴드 여기 제이케이 산업 가볼까요? 이런 거 좋네요. 뛰어난 탄성, 끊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라텍스 재질 특유의 탄성과 재생 내구력, 천연 라텍스, 인체 무해, 타건력, 복, 탁월한 복원력. 요거 사면 되겠어요.
너무 부러워요? 이게 다 집에 이 정도 있잖아요. 아, 집에 홈집 없어요? 다 이 정도 있지 않아요, 집에다? 아, 어깨는 아플까봐 무서워서 살살 해야 돼. 오늘 면도 좀 해야겠는데? 일단 씻을 때 면도 좀 살짝 해야겠다. 수염이 너무 꽉 찼다. 삼 대 몇이냐고요? 지금 요즘에 컨디션이 조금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은 세 대 때리면은 한 육 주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빨 같은 데 걸리면은 십 주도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요즘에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서. 형 나이가 마흔이야, 좀 있으면. 아, 뭐 삼 대 운동은 하지만 이제 기록 측정은 그렇게 이제 지났어. 언제까지 막 기록, 기록에 연연하면서 운동해야 돼. 아이, 무슨 동안이에요. 아니에요. 이게 수염으로 가려놔서 그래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얘들아? 난 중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 얼굴이었어. 수염만 없는 나였어. 우와. 학교에서 인기 많았겠다고? 나 남중남고였는데? 문신의 의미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하던 배추도사. 근데 문신이 좀 옛날에, 너무 옛날에 한 거라 좀 촌스러워요. 어, 나중에 좀 시간 되고 돈 좀 생기고 하면 터치업하고 팔 좀 다 채우려고요. 문신을 나중에 어떻게 할 거냐면 팔 다 안쪽 채우고 이쪽 팔 채우고 가슴하고 등하고 왼쪽 종아리하고. 여러분 문신에 너무 의미를 두려고 하지 마세요. 문신은 결국엔 후회하게 돼 있어요. 네, 후회해요. 엄청 후회해요. 처음에 할 때 더 크게 할 거예요. 한 번에 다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처음에 할 때 돈 조금 더 들여서 안에까지 한 번에 다 할 거예요. 아, 막 그런 생각 엄청 많이 해요. 제가 바이킹 문화를 엄청 좋아해서 약간 바이킹 느낌이 나게 하고 싶어요. 네, 칼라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런 거 많죠. 뭐 사귀다가 헤어졌는데 커플 문신하고 헤어지고 이런 거 많죠. 등판에다 여자친구 얼굴 박았는데 헤어지고. 문신은 계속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비용하고 시간만 있으면 진짜 벌써 합니다. 벌써. 계속 계속 그러니까 관심 있게 보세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딱 생기면 그때 하면 되니까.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 문신 너무 빨리 해요. 아, 문신 너무 빨리 해요. 문신은 좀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너무 빨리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하는 게 좋아. 좀 비싸더라도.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문신할 때 너무 돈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너무 돈에 안 맞추고 딱 퀄리티에 맞-, 집중해서 돈에, 돈 보고 따라하면 안 될 것 같아. 아우, 왜 이렇게 아파? 뼈가 아픈 게 아니라 근육이 아프다고 계속 쪼이니까. 뼈는 안 아파. 왜 그러냐. 형 내일 모레 마흔이래도 니들은 이겨. <laughs> 내일 모레 마흔이래도 니, 너는 이긴다. 내가 한 쉬운데도 너는 이길 것 같아. 알았지? 뼈는 아직 멀쩡해. 약간 이런 거 하고 싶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북유럽 바이킹 쪽 타투예요. 시기가 돼야 하지. 돈도, 돈도 있어야 하고. 타투 켜낭 이런 거 하면 좋은데. 한 번에 받으면은 타투 비용 내주고, 한 번에 포기, 중간에 포기하면 돈 내가 내고. 아홉 시간인가 걸렸던 것 같은데? 이거 하는데. 이게 타투가 길게 받으면 스트레스가 되게 받아요, 스트레스가. 이게 아픈 게 어, 어느 수준이냐면 그런 거 있죠. 아픈 게 어떤 수준이냐면, 아, 아파 뒤지겠다 이건 아닌데, 그렇다고 아, 안 아픈데? 이건 또 아니야. 그러니까 애매하게 아파. 애매하게. 애매하게 아파서 스트레스가 좀 있어. 씻고 올 건데요. 씻고 와서 뭐 할 거냐면 점프킹 켜낭 조정위원회를 잠깐 할 거예요. 어, 다들 이제 아이디어를 어, 어떤 식으로 제가 점프킹을 했으면 좋겠는지 어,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의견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잠시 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점프킹 켜낭 어, 조정위원회가 있을 예정이오니 우리 힘의길 채널 우리 주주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어, 위원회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점프킹 켜낭 조정위원회가 있으니 우리 힘의길 채널 주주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잠시 너튜브를 좀 틀어놓고요. 깨끗이 씻고 올게요.